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원장 김학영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미인을 얘기할 때 어, 눈, 코의 모양보다 전체적인 비율과 얼굴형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중에서 오늘은 얼굴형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. 아름다운 얼굴형이란 어, 매우 주관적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어, 부드러운 곡선의 계란형의 얼굴을 아름다운 얼굴형이라고 합니다. 만약에 정말로 하악에 각이 져 있어서 사각의 얼굴형을 갖고 있다면 어, 윤곽수술을 해야겠지만 어, 대부분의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있어서 어, 윤곽수술을 하지 않고 V라인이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V라인이 되려면 어, 하안면부의 부피를 빼는 방향으로 진행을 해야겠죠? 첫 번째는 심부볼 지방 제거술입니다. 심부볼의 위치는 음 하였을 때 생기는 미세하게 생기는 보조개 뒤쪽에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심부볼은 측두 관자에서 볼 아래쪽까지 이어지는 하나의 지방 덩어리입니다. 이 심부볼 지방 중에 가장 아랫부분이 우리가 어렸을 때는 젖살이라고 부르고 나이가 들어서 처지면 심술보라고 불리는 부분의 윤곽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. 이 부분의 지방의 제거는 입 안에 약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의 절개를 넣어서 직접 보면서 제거를 하여야 되고, 이 심부볼 지방 제거술 이외에는 어, 다른 시술이나 어, 윤곽주사 등으로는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. 두 번째는 턱 라인 및 어, 턱 아래쪽에 이중턱의 아큐레이저를 이용한 지방 흡입술입니다. 심부볼 지방 제거술이 하안면부의 약간 앞부분에 어떤 윤곽을 해결해 줬다고 한다면은 어, 이 수술은 턱 라인 및 턱 아래 이중턱 개선에 효과적입니다. 턱 라인에 지방이 많고 턱 밑에 이중턱이 있으신 분들은 어, 아큐레이저를 이용하여서 지방을 한번 녹이고 직접 흡입함으로 해서 그 턱 아래쪽에 그리고 턱 라인의 윤곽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세 번째는 교근 보톡스입니다. 어, 흔히 우리가 턱 보톡스라고 하는 보톡스인데요. 우리 대부분의 젊은 사람들, V라인에 대한 열망이 있는 젊은 사람들은 어, 대부분 이미 맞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 중년분들, 사십 대 이상 되시는 분들에 있어서 간혹 가다가 어, 보톡스가 무슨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겠어? 하고서 그 효과에 대해서 간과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.
어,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교근이 중등도 이상 발달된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 하안면부의 뒷부분의 어떤 윤곽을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이 어, 교근과 침샘의 비대 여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얼굴형의 개선을 위한 어떤 수술이나 시술을 받을 때 어, 턱 보톡스, 즉 그 교근 보톡스는 어, 굉장히 필수적인 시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많은 사람들이 얼굴이 갸름하고 예쁘기 위해서는 뼈를 타고나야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물론 틀린 말은 아니지만 꼭 뼈를 깎지 않고서도 어, 얼굴의 윤곽을 결정하는 각각의 포인트의 부피를 줄여줌으로써 어느 정도 V라인, 예쁜 얼굴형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어, 다들 예뻐지기 위해서 눈성형, 코성형으로만 해결을 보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얼굴형이 어, 예쁘고 갸름한 것이 훨씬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본인에게 어떤 수술이 적합한지에 대해서 전문가와 상의하여서 결정을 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